二人の間通り過ぎた風はどこから寂しさを運んできたの。
한 가지는 분명해.
泣いたりしたその後の空は やけに透き通っていたりしたんだ。
우리는 만나면 바로 알아볼 거야. 기억 안 나니? 내 이름은... 너의 이름은?
いつもは尖 ってた父の言葉が今日は温かく感じました。
아침에 눈을 뜨면 왠지 모르게 울고 있다. 어머, 내가 타키!
優しさも笑顔も夢の語り方 も知らなくて全部君を真似たよ。
참 이상한 꿈이야. 다른 사람 삶을 사는 것 같은 꿈. 이거 어쩌면 지금 거신 전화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もう 少しだけ でいい。あと少しだけでいい。
너는 누구니? 그 애를 만나보고 싶었다.
もう 少しだけでいいから。
아마도 그날부터 행성이 둘로 분열하여 무수한 유성이 생겨났습니다. 마치 꿈속의 풍경처럼 아름다운 광경.
僕らタイムフライヤー、時を駆け上がるクライマー、時のかくれんぼはぐれっこはもういいよ。
너의 이름은?
君は派手なクライヤー、その涙 止めてみた いな。
걱정 마. 기억하고 있어. 절대로 잊지 않아.
だけど君は拒んだ。
타키, 타키.
こぼれるままの涙を見てわかった。嬉しくて泣くのは悲しく て笑うのは僕の心が僕を。
그 사람 이름은 생각이 안 나. 괜찮아. 우린 꼭 만날 거야.